하이애플 감사합니다. 또 뭐 이런 걸 다 오실 때마다 커피 사주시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백다방 커피 처음 마셔보네요. 맛있는 거라고. 이거 바나나인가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소주 많이 퍼마시는 거 알고 이런 걸 하나 사주셨네요. 커피를 이렇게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또 뭘 이런 걸 다. 자몽인가? 아, 감사합니다. 뭘 이런 걸 다. 바나나 우유 감사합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 예, 또 뭐 이런 걸 다 감사합니다. 커피 감사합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 한탄타 감사합니다. 너무 간단한 거라서 점검비 안 주셔도 된다고 고맙게 또 커피 갖다 주시네요. 커피 감사합니다. 세 병이나 사주시고. 이야, 박카스 디카페인이 있는지 몰랐는데 감사합니다. 프리미엄 라떼 더블 드립 오로라미치 감사합니다. 이거 뭐야? 블랙보리 감사합니다. 때깔 좋은 사과 감사합니다. 우리 집 사과 농사 짓긴 하는데. 바나나 우유 감사합니다. 커피를 사주고 가셨어요. 감사합니다. 저하라고 주신 오피스 2007 백업 CD. 아이, 감사합니다. 이거 2007이면 언제 거예요?